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프라임 김병용입니다. 오래된 수도관이 녹이 슬고 그곳에 이물질이 침착하듯 우리 신체도 오래되면 자연스레 그 기능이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그중 시간이 지나면서 이물질이 쌓여 그 기능성이 퇴행하는 대표적인 곳이 바로 혈관인데요. 오늘 건강프라임에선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동맥경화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맥이란 혈액을 조직에 운반하는 길을 말하며 경화는 딱딱하게 굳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동맥경화증이란 혈관 내벽에 찌꺼기가 쌓이면서 혈관벽이 딱딱하게 변해 피가 잘 운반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동맥이 딱딱해지면 좁아지게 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심해져 결국 심장의 혈관이 동맥경화로 인해 칠십 퍼센트 이상 좁아지게 되면 협심증이 발생하게 되고, 여기 영상처럼 협심증이 진행돼서 이렇게 꽉 막혀 피가 못 가게 되면 심근경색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동맥경화증의 원인과 증상은 무엇일까요? 동맥경화증은 주로 고혈압이나 당뇨, 비만, 흡연, 고지혈증 등 혈관의 수축 이완 과정에서 혈관 내벽의 내피세포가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결국 산화 콜레스테롤이 되고 이것들이 혈액에 노출되면 혈전이 생깁니다. 이 혈전이 혈관을 막아 동맥경화증이 생기면 그 막는 위치에 따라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등으로 이어지게 되죠. 동맥경화증의 증상은 동맥경화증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있는 혈관이 딱딱해지고 이에 따라 혈액순환에 장애가 발생하면서 나타납니다. 만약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딱딱해져서 피가 잘 못 가면 가슴 통증, 숨참, 어지럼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고, 뇌로 가는 혈관이 딱딱해져서 혈액순환이 안 되면 팔다리에 힘 빠짐, 어지럼, 두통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리로 가는 혈관에 혈액 공급 장애가 발생하면 하지 근육통, 저림, 보행장애 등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럼 동맥경화증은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결국에는 원인들을 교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등을 잘 조절을 받으셔야 되고, 동맥경화증이 진행이 돼서 협심증, 심근경색이 되신다면 뭐 시술을 받으셔야 되고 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잘 관리를 받으셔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맥경화증에 대한 진실과 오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맥경화증, 유전이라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네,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물론 동맥경화증이 백 퍼센트 유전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유전적 영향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부모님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중풍이나 심장병을 앓게 되면 그 자녀도 같은 질환을 앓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또한 직계가족 중 오십오 세 이하의 남성이나 육십오 세 이하의 여성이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그 자녀 또한 심혈관 질환을 앓게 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집니다. 두 번째, 독감 예방접종이 동맥경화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던데 사실일까요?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일반적으로 맞는 독감 주사는 동맥경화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독감 주사는 동맥경화증 예방 효과가 있기보단 심장병 환자들이 보통 독감으로 인해 폐렴이 걸리게 될 경우 폐렴으로 인해 유발되는 심부전증을 예방하는 효과는 있습니다. 마지막, 미세먼지가 동맥경화와 관련이 있다던데 사실인가요? 네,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고 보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미세먼지가 관상동맥 석회화 발병에 영향을 끼친다고 밝혀졌습니다. 석회화가 되면 혈관이 더 딱딱해지고 이를 통해 관상동맥이 더 좁아지게 되는데요. 이는 동맥경화증 발병을 가속화합니다. 따라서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 환자는 미세먼지에 더 위험하죠. 그렇다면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당뇨, 고지혈증, 혈압 치료를 잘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생활 습관의 교정인데요. 그래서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삼십 분 이상, 주 삼 회 이상 꼭 하셔야 되고, 담배를 절대 끊으셔야 되고, 그다음에 하루 두 잔 이하로 술도 줄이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체중이 더 찌지 않게 체중 조절을 잘 하셔야 되고, 결국에는 어, 동물성 기름이 많은 포화지방산 그리고 콜레스테롤 같은 걸 제한하면서 야채나 어, 아보카도, 아몬드 등의 불포화지방산이 함유된 음식 섭취를 많이 해서 균형 잡힌 식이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동맥경화증은 혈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좁아졌을 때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스스로 그 증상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기본적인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맥경화증의 모든 것, 건강프라임이었습니다.